불륜엔 촌수가 없고 나이도 없다. 남녀만 있을 뿐이다. 둘의 합의만 있으면 되며 불륜은 안 들키는 것이지 안 하는 것도 아니요. 허나 둘 중 하나가 오늘까지만 하고 끝내자 하면 미련 없이 갈라서는 게 예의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동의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오늘 남편과는 사별한 자신의 친구 어머니를 사랑하게 된 사연자가 있습니다. 약 20살가량 차이 나는데 이뤄져서는 안 될 불륜일까요? 사연을 듣고 판단해 보시죠. 그럼 시작합니다. 배고픈데 나랑 우리 집에 가자 그럴까? 대학 동아리에서 만난 친구 도준이가 말했다. 근데 도준아, 말도 없이 불쑥 집에 찾아가도 되는 거니? 그럼 되고 말고지. 너희 엄마 일하시느라 바쁘신데 괜히 귀찮게 할까봐. 별걸 다 신경 쓰네. 도준이는 아버지가 어릴 때 돌아가시고 홀어머니와 단둘이 사는데 어머니는 식당을 하고 계신다고 들었다. 그래서 당연히 아버지가 안 계시니 집안 형편도 좋지 않고 식당을 하신다길래 동네 자그마한 밥집 같은 걸 한다고만 생각했었어요. 근데 친구 집은 4층짜리 상가주택 건물로 1층에 어머니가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계시고 2층, 3층은 임대놓고 건물 4층에서 살고 있더라고요. 타고 다니는 차도 외제차였는데 솔직히 너무 잘 살아서 깜짝 놀랐거든요. 지성아, 우선 엄마 가게로 가서 밥부터 먹자. 우리 엄마 한 번도 안 봤지? 그래, 너희 집에도 처음 왔는데 엄마를 언제 봤겠냐? 여기까지 왔는데 인사드리러 가야지. 가게 안으로 따라 들어갔더니 도준이 어머니가 환하게 웃으며 우릴 반겼다. 어머, 친구 데리고 왔나 봐. 어머니 안녕하세요. 도준이 친구 지성이라고 합니다. 그래, 반갑다 지성아. 요즘 매일같이 붙어 지낸다는 친구가 있다더니 바로 너구나. 배고프지? 엄마가 맛있는 거 만들어 줄 테니 먹고 편하게 놀다가. 네, 감사합니다.
지성인 인물도 환하고 키도 큰 게 여자들한테도 인기 많게 생겼네. 저 인기 별로 없어요. 오늘 어머니 처음 뵀는데 정말 미인이세요. 뭐? 내가 미인이라고? 꼭 그렇게 말해주니 기분이 좋으네. 나이가 든 여자라도 이쁘다고 치켜 세우는데 마다할 여자가 세상에 어디 있겠는가. 그날 이후 친구네 집에 자주 놀러 가곤 했는데 나를 볼 때면 아줌마는 항상 기분 좋아하셨고 밥도 얻어먹고 원룸에서 자취하는 나를 이것저것 챙겨주고 그 집에서 자고 오기도 했는데 매번 살갑게 대해줬다. 그녀는 일주일에 한 번씩 차를 운전해서 인천 쪽의 수산물 시장에 들린다. 직접 운영하는 식당에 필요한 식재료를 거기서 구입하는데 아들 친구인 내가 가끔 짐을 들어준다거나 운전을 해주는 경우가 종종 있었다. 짐꾼 역할을 한 지 벌써 반년이 넘었지만 여지껏 귀찮다고 생각한 적은 단 한 차례도 없었다. 그 이유는 언제부터인지 그녀가 내 마음속의 이성으로 자리를 잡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나이차는 20살이 넘게 차이가 났지만 그녀를 볼 때마다 설레었다. 하지만 그날은 무척 화가 나 있었다. 가게 앞에서 만나기로 한 약속 시간이 오전 10시였는데 그날따라 그녀가 약속 시간에 30분이나 늦게 도착했기 때문이다. 알고 보니 전날 남자친구와 새벽까지 데이트하고 노느라 약속을 깜빡 잊고 있었다기에 순간 화도 나고 질투가 났기 때문이다. 내가 한참 동안 아무런 말도 없이 운전만 계속하자 그녀가 내 기분을 풀어주기 위해 노력한다. 왜? 내가 너무 늦어서 화난 거야? 미안해. 아줌마가 다른 남자랑 같이 있었다고 생각하니 질투가 나더라고요. 내가 아줌마의 물음에 제대로 대답지 않고 동문서답으로 퉁명스럽게 말을 내뱉자 그녀는 내 말이 전혀 의외라는 듯 눈을 동그랗게 떴다. 아잉, 지성 너 진짜로 질투하는 거야? 호호, 아줌마도 아직 한참 나인데 혼자 지내긴 서글퍼 너가 이해 좀 해주라.
그녀는 기분이 좋은 듯 콧소리를 내가며 내 기분을 맞춰주려 더욱 노력했다. 난 솔직히 그때 그녀도 날 이성으로 생각하는 줄 알았다. 하지만 그건 나만의 착각일 뿐이었다. 내 기분이 조금 풀렸다고 생각하는지 아줌마는 이내 시트에 머리를 기대더니 졸기 시작했다. 에이, 그러면 그렇지. 어제 데이트하느라 잠을 제대로 못 잤다며 정신없이 자고 있는 것이다. 나는 그 모습에 몹시 허탈해하면서도 아줌마 쪽을 계속해서 힐끔 쳐다보게 되었는데 곤히 잠들어 있는 그녀의 모습이었다. 저 아주머니 시장에 도착했는데 더 주무실래요? 응, 나 조금만 더 잘게. 왠지 모르게 아줌마 목소리가 살짝 떨리는 게 느껴졌다. 난 더 편하게 주무시게 하기 위해 의자 옆에 손잡이를 당기며 의자를 뒤로 젖혔다. 순간 아줌마가 눈을 뜨더니 거짓말처럼 나랑 눈이 마주친 것이다. 지성이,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줌마, 그게 아니라 죄송해요. 그녀가 오해를 한 모양이다. 나는 아무 짓도 안 했지만 속마음을 들킨 것 같다. 나도 모르게 고개 숙이고 있었더니 그녀가 내 팔을 잡아챘다. 누구나 이성에 대한 호기심은 다 있거든. 아줌마가 충고처럼 어렵게 말을 시작하긴 했지만 내 귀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다. 지성아, 어쩌면 좋니? 에휴. 아줌마는 길게 한숨을 내쉬더니 다시 조용히 입을 연다. 근데 너 진짜 아줌마가 마음에 드니? 네, 아줌마가 좋아요. 근데 너 아줌마랑 이러고도 예전처럼 지낼 수 있겠어? 그때 난 갑자기 무슨 용기가 났는지 그녀 얼굴을 똑바로 쳐다보며 아줌마가 하자는 대로 할게요. 뭐든지요. 지성아, 그럼 오늘 딱 한 번뿐이다. 네, 아줌마. 그리고 2년 뒤 난 제대하고 복학을 했는데 도준이는 1년간 더 휴학을 하고 호주로 어학연수를 떠나기로 했다. 오랜만에 친구네 집에 가게 된 것이다. 그녀는 군대 가 있는 동안 왜 연락 한 번 없었냐며 서운했다고 하셨다. 우리 사이가 고작 이 정도밖에 안 됐냐며 이렇게 자기한테 무심할 수가 있냐며.
아줌마 죄송해요. 괜히 귀찮게 하는 것 같아서요. 그런 게 어딨어. 앞으로는 자주 놀러와. 보름 뒤 친구는 다시 외국으로 출국을 했고 나는 평소처럼 학교에서 수업을 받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그녀에게 먼저 전화가 온 것이다. 지성아, 혹시 내일 시간 괜찮니? 네, 어머니. 전 언제든지 괜찮아요. 무슨 일이세요? 아니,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니고 내일 가게가 쉬는 날이라 어디 바람이라도 쐬고 오고 싶은데 나 혼자 운전해서 가기가 좀 그래서 그러는데 내일 같이 바다나 보러 갈래? 아줌마, 저한테 지금 데이트 신청하시는 거예요? 호호, 이런 게 데이트 신청인가? 그럼 내일 나랑 데이트하자 어때? 네. 언제나 오토클이죠. 내일 12시까지 집으로 갈게요. 하고 전화를 끊었다. 다음 날 시간에 맞춰 가게 앞에 도착하니 그녀는 나랑 놀러 갈 생각이 한껏 차려입고 기분도 들떠 있었다. 아줌마, 오늘따라 훨씬 더 젊어 보이시네요. 혹시 저한테 잘 보이려고 그런 건 아니죠? 그게 무슨 소리야. 당연히 누구겠어? 지성이 너한테 잘 보이려고 차려입은 거지. 당연한 소리를 하네. 호호. 아줌마 자동차 키 저 주세요. 제가 운전할게요. 그래, 고마워. 우리 지성이 군에 다녀오고는 더 남자다워졌네. 약 2시간 가까이를 달려 강화도의 한적한 바닷가에 도착했다. 아줌마와 조개찜과 칼국수를 점심으로 먹고 근처 해수욕장 쪽으로 차를 몰고 드라이브를 하는데 아줌마가 요즘 아들도 집에 없고 혼자 지내다 보니 우울증이 와서 최근 기분이 많이 다운되어 있었는데 오늘 바닷가에 와서 바람 함께 쐬니까 기분이 좋아졌다며 은근슬쩍 팔짱을 꼈다. 이후 난 바다가 보이는 예쁜 카페로 들어섰다. 커피 한잔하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지성이는 사귀는 여자친구 없어? 아줌마는 내 연애사가 궁금했던지 내 눈을 물끄러미 쳐다보셨다. 짧은 순간이지만 또다시 내 마음이 예전처럼 요동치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아줌마, 제 연애사가 그렇게 궁금하셨어요?
아니, 그런 게 아니고 도통 여자 이야기를 안 하길래 그냥 물어본 거지. 한창 나이에 연애도 많이 해보고 그래야지. 늙으면 만나고 싶어도 못 만나. 저녁으로 회랑 매운탕을 먹는데 소주 한 잔 생각난다고 했더니 딱 한 잔만 하자던 게 둘이서 세 병이나 마시고 결국 사고를 쳤다. 둘 다 술을 퍼마셨으니 차를 몰고 집에도 못 가는 상황. 나도 모르게 그만 술 때문에 운전도 못하는데 쉬다 갈래요? 그러고 말았다. 우린 그날 이후 친구가 어학연수 갔다 오는 날까지만 만나기로 하는 계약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3년 넘게 만나오던 40대 후반의 아저씨가 한 명 있었는데 아줌마한테 이유 없이 짜증내고 살살맞게 대하더니 갑자기 지겨워졌다고 싫어졌다고 하면서 헤어지자고 이별 통보를 받았답니다. 더군다나 다른 여자와 바람이나 환승이별하게 된 걸 나중에 알게 되었는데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혼자 다독이며 여러 달을 지내왔었는데 그러던 차에 나를 다시 만나면서부터 우울증도 극복하고 여자로서 제2의 인생을 살게 된 것 같다며 행복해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다음 달이면 친구가 어학연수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다. 친구가 귀국하는 날이 바로 아줌마와 약속한 우리의 계약연애도 종료되는 날이기도 하다. 아직은 서로를 많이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정리를 해야 할지 고민이다. 이상으로 오늘의 사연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몇 살 연상까지 만나보셨는지요? 댓글로 경험담 공유해 주시면 채널이 훨씬 더 풍성해질 듯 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까진 아니더라도 좋아요 꾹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